안녕하세요. 2025년 3월 19일 수요일 78일째 아침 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원소가 나가버리자 동탁은 곧 좌석 한 구석을 가리키며 태부 원해를 즉시 내 앞으로 나오게 하여라 하고 좌우 무사를 향해 큰 소리로 명하였다. 원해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동탁의 앞으로 나왔다. 그는 원소의 백부였다. 공의 지라가 나를 모욕하고 심히 무례한 태도로 이 자리를 물러간 것을 공의 눈으로 똑똑히 보았겠지? 이제 공의 목숨은 내 손아귀에 달려있다는 걸 또한 공도 짐작이 갈 거요. 그러나 공의 낯을 보아 특히 망령된 지라를 용서하는 것이니 그리 아오. 황공하옵니다. 그럼 공에게 한마디 묻노니 폐립지사를 공은 어찌 생각하오? 존명대로 좇을까 하오. 존명대로라니? 태후의 의견이 옳으시단 말씀이요. 그렇소. 만일에 대의를 모반하는 자 있으면 군법으로 다스리겠소. 칼을 뽑아 높이 들고 우리와 같이 외쳤다. 한자리에 모인 백관들도 따라서 존명대로 조처오리다 하고 누구 하나 반대하는 자가 없었다. 동탁은 다시 시중, 주비, 교익, 오경, 의량, 하옹 일일이 이름을 불러 엄명을 내렸다. 나를 모반한 원소는 반드시 오늘 밤중으로 기주 땅으로 도망갈 것이 틀림없으니 곧 군사를 풀어 원소의 뒤를 쫓아 급히 쳐라. 분부대로 하겠소이다. 세 장군 중 두 장군은 명을 좇아 곧 행군할 차비를 차리러 나갔으나 시중 주비만은 죄송한 말씀이오나 주공께서 하명하신 분부는 상책이라 할 수 없소. 너도 나를 모반하려 하느냐? 아니요. 오직 원소의 목 하나를 얻기 위해서 큰 싸움이 벌어질 것을 두려워해서 그러오. 그는 평소에 언덕을 베풀어 문화에 따르는 자 또한 많고 재물이 넉넉한지라 원소가 반기를 들었다 소문이 퍼지면 이에 따라 매우 성가신 일이 많을 것 같소이다. 내 그놈의 힘을 잘하니 별일 없을 것이다. 하지만 본래 원소란 이인은 사려가 있는 듯하나 매양 결단성이 없는 사람이요. 그는 천하의 대세를 모르고 잠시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 좌석을 뛰어나가긴 하였으나 그다지 주공의 대업을 방해하려 할 것 같지 않으니 너그러이 그의 죄를 사하시고 어디 태소라도 하나 봉하시면 별 화근은 없을까 하오.
글쎄 그 말도 그럴 법하군 하고 좌우를 둘러보니 채웅도 옳은 말이라고 찬의를 표하였다. 동탁은 이유의 말을 좇아 원소를 치려고 하던 것을 그만두고 활약한 마음으로 원소를 발해 태수로 봉하하여라 하고 고쳐 분부하였다. 9월 초 하룻날 동탁은 황제를 가덕전으로 납세게 하고 같은 날 문무백관에게 오늘 만일 듣지 않는 자 있으면 참수에 처한다는 명을 내려 크게 모이게 한 뒤에 어전 앞에서 팔을 빼어들고 높이 들고 이유! 책문을 읽어라 하고 그를 바라보며 엄숙히 명하였다. 미리 예정한 계책이라 이유는 서슴지 않고 준비했던 책문을 펴들고 책문! 하고 소리 높여 그 욕된 글을 읽기 시작했다. 백관들은 대경실색하고 용상에 앉은 황제 또한 떨며 맑은 하늘의 벼락이라 가덕전은 무덤과 같이 조용하였다. 그러자 갑자기 아! 하느님 맙소사 하고 통곡하며 우는 소리가 들렸다. 황제 곁에 있던 하태후였다. 태후는 원통해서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드디어 의자에서 몸을 가누지 못하고 황제의 발 아래 쓰러졌다. 누가 뭐라 하여더라도 그대는 한나라의 황제입니다. 이 용상에서 조금 더 움직이지 마옵소서 하고 목맨 소리로 아뢰었다. 동탁은 한 손에 칼을 들고 방금 이유가 책문을 읽은 것과 같이 황제 담약하시어 위의가 없고 또한 가르침이 어두워 매사에 어질지 못했소. 고로 오늘부터 금상을 폐하여 흥롱왕을 삼고 진류왕을 받들어 대통을 이해시게 하오 하며 황제를 정각 아래로 이끌어내려 그 세수를 풀고 북면하여 신하가 나열한 가운데 서게 하였다. 다시 슬피 우는 하태후를 불러내어 곧 거버 구치케 하니 황제와 하태후는 서로 마주 붙들고 통곡하는 것이었다. 또한 군신들도 눈물 없이는 보지 못하였다. 이때 문득 한 사람이 목청을 높여 역신 동탁아, 누구의 명을 받아 하늘을 속이고 성명하신 천자를 마음대로 폐립하느냐 하며 군신들 가운데서 곧 칼을 빼들고 바로 동탁을 치러 달려들었다. 그는 상서 정관이었다. 동탁은 놀라서 추한 음성을 내며 구원을 청하였다. 어떤 놈이 이리 무한남한 짓을 하노? 옆에 있던 이유가 몸을 날려 한 칼에 정관의 목을 베었다. 다음에 동탁은 진류왕을 가덕적에 오게 하니 문무백관이 그의 위협에 눌려 마지못해 좋아하였다. 새로 세운 바 진류왕 협의 표자는 백화로 영제의 중자이시니 이분이 곧 헌제다. 즉위의 의식을 마치자 동탁은 상국이 되고 양포를 사도로 황완을 남양태수로 각기 봉하였다. 이와 같이 지방관의 임명이며 조신들의 등용까지도 자기 신복의 임무를 썼고 자기 또한 상국이라 하여 궁중을 무엄하게 신을 신고 칼을 차고 그 비대한 책을 딜룩거리며 활보하였다.
동시에 연호를 고쳐 초평이라 하였다. 아침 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썼다. 그럼 이루어졌다. 5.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6. 난 날마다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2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7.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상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8. 해오름티 플러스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9. 전자책을 썼다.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그리고 프랑스 와인 기행 전자책을 썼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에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자 화이팅!